안녕하세요. 오늘은 공통수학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수학상이 이제 고등학교 1학년 과정이 개편되면서 공통수학 1로 바뀌었죠. 공통수학 1로 바뀌었겠고, 거기서 이제 새로 추가된 내용이 뭐냐면 행렬이 들어갔어요. 행렬이 들어갔으니까 오늘은 이 추가된 부분만 추가해서 넣어가지고 공통수학 1을 완성하려고 해요. 그래서 앞으로 한 3번에 걸쳐서 행렬에 대해서 동영상 나갈 겁니다. 오늘 핵심 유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동영상을 듣기 전에 다음 수학물들이기 공통수학 1에 프린트 있으니까 프린트 뽑고 프린트 보시면서 동영상 들으시기 바라겠습니다. 행렬은 이렇게 숫자를 이제 가로 세로로 나열할 건데, 이거를 1행이라고 부르고 이걸 2행이라고 부르고 이걸 3행이라고 부르고 1열, 2열, 3열이라고 부르겠고, 이게 앞에다 행번호 쓰고 뒤에다 열번호 써요. 그래서 A11, A12, A13, A21, A22, A23, A31, A32, A33 이렇게 하겠고, 행이 M개 있으면 한 개, 두 개에서 여기가 M개가 있겠고, 열은 한 개, 두 개에서 N개 있을 때 M 곱하기 N 행렬이라 하겠고, 그럼 3 곱하기 3 행렬이 되겠죠. 3 곱하기 3 행렬이 되겠고, N차 정사각형 행렬은 뭐냐면 N 곱하기 N 행렬을 N차 정사각형 행렬이라 부르겠고, 자, 문제 한번 들어갈까요? AIJ 성분이 2i 플러스 j 마이너스 3이고 i는 1, 2니까 행이 두 개 있겠죠. j가 1, 2, 3이니까 열이 3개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요거 6개 쓰면 되겠죠. 여기 6개 쓰면 된다는 걸 알 수 있겠고, 여기다 1, 1 집어넣으면은 0이 되겠죠. 1, 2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죠? 1이 되나요? 1, 2 집어넣으면 1이 되겠고, 이런 식으로 1, 2, 1, 3, 2, 1, 2, 2, 2, 3 집어넣어 가지고 계산하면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두 행렬이 같다 했을 때 모든 성분이 다 같다는 것을 의미하겠고, 요놈이 마이너스 1이고 요놈이 5가 되겠고, 요놈이 4가 되겠고, 요놈이 6이 되겠고, 연립방정식 풀 수 있겠죠. 풀면 A가 1, B가 2, C가 3, D가 마이너스 1이 나오겠고, 3번 문제 들어갈까요? AIJ가 이렇게 주어졌대요. I가 J보다 크거나 같을 때 AIJ는 I가 되겠고, 뒤에 게 크면은 JI 한 다음에 부호를 바꾸래요. 부호를 바꾸라 했을 때, 그럼 이제 A11은 어떻게 되죠? 그냥 요 1이 되겠죠. 1이 되겠고, 1, 2는 2, 1 쓴 다음에 부호 바꿔야 되니까 요 2, 1은 2가 되니까 마이너스 2가 되겠고, 그 다음에 1, 3은 3, 1 쓴 다음에 부호 바꿔야 되니까 2, 3이 되니까 마3이 되겠고, 이런 식으로 2, 1, 2, 2, 3 이렇게 정의대로 쭉 구할 수가 있겠죠. 구하다 보면은 1, 마2, 마3, 2, 2, 마3, 3, 3, 3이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두 행렬이 같을 때 x제곱 더하기 y제곱 구하라겠죠. 그래서 x랑 2 빼기 y랑 같겠고, 이거 정리하면 x 더하기 y가 2가 되겠고, 요거랑 요거랑 같겠죠. 이렇게 되니까, 네, 합이 2가 되니까 요거는 14가 되겠죠. 14가 되겠고 요놈 14가 되겠고 합이 2가 되니까 요 놈은 합의 삼승 마이너스 3xy 곱하기 합이니까 여기다 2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6xy가 되잖아요. 마이너스 6xy가 되겠고 여기다 2 집어넣으면 8이 되겠고 이게 14가 되니까 계산하면 xy가 마이너스 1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합과 곱을 알았죠. 그럼 제곱값은 합의 제곱에서 곱을 두 개 빼면 되니까 합이 2가 되니까 2의 제곱에서 곱은 마이너스 1이니까 2를 더하니까 6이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세 개의 원소 E1, E2, E3로 이루어진 집합 X의 세 부분 집합이 S1이 E1, E2고 S2가 E1, E3고 S3가 E3일 때 그림같이 1, 2, 3행의 순서로 E1, E2, E3가 나타낼 때 1, 2, 3열의 순서로 S1, S2, S3를 나타내는 행렬을 만들 때 원소 행과 부분 집합의 열이 만나는 위치에 그 원소가 부분 집합에 속하면 1로 주고 속하지 않으면 마이너스 1로 준대요. 이 행렬의 모든 성분의 곱을 구하라겠죠. 자, 그러면은 E1이 S1에는 있죠. 그래서 여기 1 주겠고 E1이 S2에도 있으니까 여기다 1 주겠고 E1이 여기는 없죠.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1을 주겠고 E2는 있고 없고 없으니까 1, 마일, 마일 주면 되겠죠. E3는 어떻게 되죠? E3는 없고 있고 있으니까 마이너스 1 주고 1 주면 1 주고 1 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런 행렬을 얻을 수가 있겠고 이 성분들을 다 곱하면 마이너스가 하나, 둘, 셋, 네 개 있으니까 곱은 플러스 1이 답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IJ 성분 AIJ가 다음과 같이 주어졌대요. I랑 J랑 다르면 1로 주겠고 I랑 J랑 같으면 1로 주고 다르면 0으로 준다 했을 때 I도 1, 2고 J도 1, 2니까 2 곱하기 2 성렬이 2 곱하기 2 행렬이 되겠죠. 그래서 1, 1은 같으니까 1이고 2, 2도 같으니까 1이 되겠고 1, 2는 다르니까 0, 2, 1도 다르니까 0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다음 관계를 만족한 XY 직각 구하라겠죠. 그래서 요 값이 16이 되겠고 요 값이 9가 되겠고 요 값이 3이 되겠죠. 요 연립방정식 어떻게 풀죠? 세개 대칭형으로 써졌죠. X가 2배, Y가 2배, Z가 2배니까 대칭형으로 써졌을 때는 싹 다 더하죠. 싹 다 더하면은 다 4개씩 있겠고 이거 숫자 합이 28이 되니까 양변을 4로 나누면 이렇게 되겠고 그래서 요거에서 요거 빼면 X값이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X가 9가 되겠고 요거에서 요거 빼면 Y값 나오겠죠. Y가 2가 되겠고 요거에서 요거 빼면은 Z값 나오겠죠. Z가 마이너스 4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8번 문제 풀어볼까요? 두 행렬 A가 있고 B가 이렇게 있는데 AIJ가 이렇게 주어진대요. I는 1, 2고 J는 1, 2, 3이니까 행은 2개 있고 열은 3개 있으니까 2 곱하기 3 행렬이 되겠죠. 원소가 땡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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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있겠죠. 이렇게 있겠고 그 다음에 A, B를 만족하는 XY 값을 구하라겠죠. 그래서 요 AIJ 구할 수 있죠. 1, 1 집어넣고 1, 2 집어넣고 1, 3 집어넣고 2, 1 집어넣고 2, 2 집어넣고 2, 3 집어넣어서 이렇게 구할 수 있겠고, 요 행렬이랑 요 행렬은 같다 했으니까 합이 마이너스 3이 되겠고 차가 마이너스 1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 연립방정식 풀면은 x가 마이너스 2, y가 마이너스 1 나오겠죠. 수고하셨습니다. 앞으로 동영상은 계속 업로드 됩니다. 구독 버튼 누르시고 수학물들이랑 친구하시면서 여러분 공통수학을 완성해 나가는 기분이 쏠쏠함을 느끼시길 바라겠습니다.